Yeah, 난 내 그 자체를 보여줘도 매력 개쩔지. 난 굳이 꾸미지 않아도 내 자체가 한국을 대표해, 세계를 대표해, 세계를 씹어먹지. 세계를 씹어먹는 건 나한테 너무나도 쉽지. 지금 후원이 들어왔어. 지훈이는 여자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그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무너지지 않아. 내 멘탈은 내 멘탈은 강철 멘탈. 그 누구도 무너뜨리지 못해. 나는 말빨도 세. 나는 얼굴도 잘생겼어. 난 개멋져. 이 세상에서도 그 누구도 나한테 잡소리를 씹으리면 난 걔한테 참지 않고 얼굴에 주먹을 가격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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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는 사먹지 못해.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서 랍스타는 사먹지 못해. 근데 나는 부자가 될 거니까 맘껏 사먹어. 걔, 걔, 걔가 무한리필 갈 때? 걔가 무한리필 갈 때? 나는 천오백만 원짜리 레스토랑 가.